모유 수유 중에 가장 힘든 것 중 하나, 바로 유방 울혈, 즉 모유 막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겪었던 경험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저는 가족성 고지혈증이 있어서인지 첫째 때부터 유선이 자주 막혔습니다. 다행히 모유 마사지 전문가, 즉 통유사가 와서 시술해 주는 걸 보고 배운 손법으로 막힐 때마다 강하게 눌러주면 금방 뚫렸습니다. 그래서 첫째 때는 크게 문제없이 넘어갔죠. 그런데 둘째 때는 정말 심각했습니다. 모유량도 많지 않은데 계속 막히는 겁니다. 세 개월 동안 무려 이십 번 넘게 통유를 받았고 일주일에 몇 번씩 막힐 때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너무 아파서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심지어 열까지 났습니다. 아침 팔 시가 되자마자 통유센터로 달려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설 연휴. 통유센터가 칠 일 동안 휴무에 들어갔습니다. 첫날 막힌 걸 뚫고 돌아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또 막히는 겁니다. 정말 눈앞이 깜깜했죠. 어쩔 수 없이 인터넷을 찾아보니 아기의 턱이 막힌 곳을 향하게 해서 빨리게 하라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는 분유를 거부하고 모유만 먹었기에 밤마다 자주 깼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기를 안고 삼백육십 도로 돌려가며 막힌 부분마다 턱이 닿도록 자세를 바꿔가며 빨리게 했습니다. 밤새 그렇게 빨리고 마사지하니 대부분 조금씩 풀렸습니다. 그런데 딱 한 군데는 아무리 해도 뚫리지 않았습니다. 계속 위치를 조금씩 조정하던 중 갑자기 칼끝이 피부를 스치는 듯한 날카로운 느낌과 함께 큰 돌덩이가 좁은 길을 뚫고 나가는 듯한 시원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기가 그걸 빨아낸 것이죠. 그 순간 이후로는 다시는 막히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기가 여덟 개월쯤 되었는데 빨 힘이 세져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모유 수유 막힘으로 고생하는 엄마들이 많습니다. 제 경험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아기와 함께 방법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